그날 아침 정확히 7시 59분에 메일이 왔다. 즉시 해고 통보. 이유, 프로젝트 중대 실패로 인한 회사 손실. 나는 화면을 내려다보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8년 동안 이곳에서 뼈를 묻었다고 생각했던 회사, 내가 밤낮 없이 지켰던 프로젝트. 모든 게 한 줄의 문장으로 끝났다. 민지 씨, 당신 때문에 회사가 이 지경이 됐어. 어제 오후 긴급 임원회의. 이준호 상무가 나를 가리키며 던진 말 한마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고 그래서 더 잔인했다. 그는 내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다. 동정도 미안함도 없었다. 그저 사실을 확인하듯. 나는 그 순간에도 반박하지 않았다. 입을 열면 울음이 터질 것 같아서. 아니, 울고 싶지 않아서. 울면 내가 진 것 같아서. 준호와 나는 3년 사귀었다. 회사에서는 철저히 비밀로 했다. 그는 때가 되면 공개하자며 나를 달랬다. 그의 아파트에서 새벽까지 일하고 같이 밥 먹고 미래를 그렸다. 내가 프로젝트를 맡을 때도 그가 밀어줬다. 그래서 나는 더 열심히 했다. 그의 승진이 내 승진이라고 믿었다. 그런데 한 달 전부터 그가 이상했다. 늦은 답장, 피하는 눈빛. 그러다 알았다. 그가 사장 딸과 다니고 있다는 걸. 증거는 필요 없었다. 그의 향수 냄새가 바뀌었고 넥타이 핀이 달라졌다. 사장 딸이 선물한 거라는 소문이 돌았다. 프로젝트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는 나를 택하지 않았다. 나를 버렸다. 그리고 모든 책임을 나에게 돌렸다. 해고 메일을 받은 뒤 나는 사무실로 갔다. 이미 보안카드가 정지돼 있었다. 경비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죄송합니다. 박민지 씨. 내 자리에는 이미 새 사람이 앉아 있었다. 내 모니터, 내 서류, 내 커피 잔까지 사라졌다. 마치 내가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집으로 돌아오는 지하철 안에서 처음으로 생각했다. 이게 끝인가? 아니었다. 끝낼 생각이 없었다.
나는 준호를 안다. 그의 약점, 그의 비밀, 그가 숨기고 다니는 모든 것, 그걸 이용할 수 있다. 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완벽하게. 복수는 소리가 없다. 그냥 시작된다. 나는 노트북을 열고 오래된 메일함을 뒤졌다. 준호가 보낸 메일, 프로젝트 관련 자료, 그가 실수로 남긴 흔적들. 하나하나 저장했다. 증거는 이미 내 손안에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자지 않았다. 머릿속으로 계획을 세웠다. 급하게 움직이면 실패한다. 천천히, 정확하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침묵하는 것, 그들이 안심할 때까지. 나는 한 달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해고된 뒤 바로 이직 활동을 시작하는 게 보통이다. 이력서 돌리고 헤드헌터 만나고 링크드인 프로필 바꾸고. 나는 그 모든 걸 멈췄다. 프로필 사진도 그대로 뒀다. 그 회사 로고가 박힌 채로. 그게 첫 번째 미끼였다. 준호는 나를 걱정했다. 아니, 불안해했다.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서. 그래서 연락이 왔다. 해고된 지 일주일쯤 됐을 때. 민지야, 잘 지내? 카톡 한 줄. 나는 바로 답하지 않았다. 12시간 뒤에야 보냈다. 네. 그 하나로 끝. 그는 다시 물었다. 밥은 먹고 다니냐? 먹고 있어요. 그는 내가 무너졌다고 생각했다. 울고, 술 먹고, 친구들에게 하소연하고, 그러다 조용히 사라질 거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나는 무너진 척했다. SNS에도 아무것도 올리지 않았다. 전화도 받지 않았다. 엄마가 걱정해서 전화하면 조금 피곤해서 쉬고 있어 라고만 했다. 그 사이 나는 자료를 모았다. 준호가 프로젝트에서 저지른 실수들. 예산 횡령 비슷한 흐름, 협력사와의 뒷거래, 사장 딸과의 관계를 숨기기 위해 조작한 보고서. 하나하나 스크린샷 찍고 백업하고 암호 걸었다. 가장 결정적인 건 음성 파일이었다. 지난해 말 준호가 술 취해서 내게 보낸 보이스 메시지. 민지야, 이번 것만 넘기면 내가 상무 달아. 그럼 우리 결혼할 수 있어? 사장님도 인정해 줄 거야. 그때 나는 믿었다. 지금 들으면 역겹기만 하다.
나는 그 파일을 듣고 또 들었다. 분노가 아니라 차가운 확신이 생겼다. 이건 증거가 돼. 법적으로도 충분하다. 협박이 아니라 단순한 사실 공개일 뿐. 나는 변호사를 만났다. 지인 소개로 조용하고 비싼 곳, 상담료만 1시간에 50만 원. 나는 적금 깨서 냈다. 변호사는 말했다. 이 정도면 명예훼손 소송 걸릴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먼저 움직이면 달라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위험은 알았다. 그래도 멈출 수 없었다. 준호는 점점 더 안심하는 눈치였다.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가끔 카톡으로 새 회사 알아봤어? 라고 물었다. 나는 천천히 하고 있어요. 라고 답했다. 그는 내가 포기했다고 믿었다. 그게 두 번째 미끼였다. 나는 그의 일상을 관찰했다. 출퇴근 시간, 자주 가는 바, 사장 딸과 만나는 호텔. 사진 찍고 시간 기록하고. 증거는 점점 쌓였다. 그러면서도 나는 흔들렸다. 밤마다 생각했다. 내가 진짜 이걸 해야 하나. 정답은 없었다. 그냥 계속했다. 두 달째 되던 날 기회가 왔다. 회사 주주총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다. 준호가 새 프로젝트로 상무에서 전무 승진 후보 1순위라는 기사도 났다. 사장 딸과의 결혼설까지 돌았다. 나는 그 기사를 보며 웃었다. 진짜로 웃었다. 오랜만에. 그날 밤 나는 익명 메일을 보냈다. 받는 사람, 주요 주주 3명, 감사팀, 언론사 기자 5명. 제목, 테크 프로젝트 비화 내부 자료 첨부. 내용은 간단했다. 준호가 조작한 보고서, 횡령 의심 거래 내역, 음성 파일 일부 편집본. 보내기 버튼을 누르는 순간 손이 떨렸다. 이제 못 돌아가. 알았다. 그래도 눌렀다. 다음 날 아침 회사 주가가 8% 하락했다. 준호에게서 전화가 왔다. 처음으로. 민지야, 너냐? 나는 받지 않았다. 문자로 답했다. 무슨 말이세요? 그는 미친 듯이 전화했다. 나는 차단했다.
회사 내부는 난리가 났다. 감사 들어가고 준호는 대기 발령. 사장 딸과의 관계도 표면화됐다. 언론이 달라붙었다. 나는 그 모든 뉴스를 보며 아무 감정도 느끼지 못했다. 분노도, 쾌감도. 그냥 공허했다. 엄마가 전화했다. 민지야, 뉴스 봤어. 그 회사 너랑 관련 있는 거야? 나는 모르겠어요 라고 했다. 거짓말이었다. 모든 게 내 손으로 시작됐다. 준호는 결국 사표 냈다. 승진은 물 건너가고 결혼도 파토났다. 그의 커리어는 끝났다. CEO가 직접 사과문 올렸다. 내부 비리에 대해 유감이라며. 나는 그걸 보며 생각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준호는 나를 찾아왔다. 내 집 앞까지. 초인종 누르며 소리 질렀다. 박민지, 나와. 나는 문 열지 않았다. 그냥 창문 너머로 봤다. 그가 비 맞으며 서 있는 모습. 예전처럼 잘생겼지만 초잔했다. 그가 말했다. 제발 얘기 좀 하자. 내가 잘못했어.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가 떠난 뒤 나는 거울을 봤다. 내 눈이 낯설었다. 차갑고 텅 비어 있었다. 내가 누구지? 답이 없었다. 조사가 깊어질수록 회사 전체가 흔들렸다. 주가는 연일 하락. 주요 투자자가 철수 의사 밝히고 협력사들도 계약 재검토 들어갔다. CEO는 긴급 기자회견 열었다. 준호를 완전히 잘라냈다. 개인 일탈지라고 규정했다. 나는 그 회견을 실시간으로 봤다. CEO의 얼굴이 창백했다. 그때 처음으로 후회가 밀려왔다. 이게 정말 내가 원하던 거였나? 회사에는 죄 없는 사람들도 많았다. 내 동료들, 후배들. 그들도 피해를 입고 있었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밤새 자료를 다시 봤다. 삭제할까 고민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다. 이미 너무 멀리 왔다.
준호는 완전히 무너졌다. 술 먹고 다니고 부모님 집으로 들어갔다고 했다. 그의 어머니가 내게 전화했다. 민지 씨, 우리 준호 좀 살려주세요. 나는 전화 끊었다. 그의 어머니 목소리가 귀에 맴돌았다. 예전에 명절 때 뵙고 밥도 먹었던 사람. 나는 처음으로 울었다. 해고된 날 이후 처음. 울면서도 생각했다. 그래도 멈출 수 없어. 왜냐하면 준호는 나를 파괴했다. 내 8년을, 내 자존감을, 내 미래를. 그는 사과 한 번 제대로 하지 않았다. 그냥 살려달라고만 했다. 나는 마지막 자료를 준비했다. 회사 창업 때부터 있던 비자금 의심 계좌. 준호가 아니라 CEO와 사장이 직접 관여한 흔적. 이걸 터뜨리면 회사 자체가 위험해진다. 나는 망설였다. 정말로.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떨렸다. 여기서 멈추면 준호만 끝난다. 하지만 계속하면. 나는 눌렀다. 보내기. 다음 날 검찰이 회사 압수수색 들어갔다. 회사는 끝났다. 주식 거래 정지. CEO 구속 기소. 사장은 해외로 도주 시도하다 공항에서 붙잡혔다. 뉴스마다 테크 스캔들이 헤드라인. 나는 그 모든 걸 조용히 지켜봤다. 준호는 나를 또 찾아왔다. 이번엔 술 냄새 풍기며. 너 때문이야. 다 너 때문이야. 그는 문을 두드리며 울었다. 나는 문 열었다. 처음으로. 맞아. 나 때문이야. 그는 나를 보다가 주저앉았다. 왜 이렇게까지? 나는 담담하게 말했다. 너도 나한테 그렇게 했잖아. 그는 아무 말도 못했다. 경찰이 왔다. 준호도 조사 대상이었으니까. 그는 끌려갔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다. 회사 동료들이 연락 왔다. 일부는 욕하고 일부는 이해한다고 했다. 나는 답하지 않았다. 집은 텅 비었다. 가구도, 감정도. 나는 거울 앞에 서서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게 복수였나?
아니면 그냥 파괴였나. 차이는 없었다. 나는 모든 증거를 삭제했다. 100억까지. 이제 아무도 내가 했다는 걸 증명할 수 없다. 완벽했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었다. 지금 모든 게 끝난 뒤 나는 새 도시로 이사했다. 이름도 바꿀까 고민 중이다. 가끔 꿈을 꾼다. 준호가 내 앞에 무릎 꿇고 살려달라고 하는 꿈, CEO가 나를 보며 후회한다고 하는 꿈. 깨어나면 아무 감정 없다. 나는 이겼다. 완벽하게. 그런데 왜 이렇게 텅 빈 걸까? 오늘 아침 우연히 뉴스를 봤다. 테크 파산 신청. 나는 커피를 마시며 생각했다. 임침묵은 아무도 구하지 못해. 그걸 깨닫는데 8년이 걸렸다. 그리고 그 대가는 너무 컸다. 내가 아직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정말로 모르겠다.